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장애인 기능 경기대회 삼 차 모의고사 두 번째 어, 교정문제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죠? 자, 여러분들 박차를 가하셔서 좋은 결실을 이루시고 올해 전국대회는 경주에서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경주에 한번 내려가는 기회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십일 번 열어주시죠. 자, 문제가, 자, 저기 저 고갯길은 에, 너무 높고 가파라서 난 오를 자신이 없어 라는 내용입니다. 자, 고갯길, 자, 시옷이 들어가 있죠. 에, 높고 가파라서, 높 피읍 들어가고 가파라서 난 오를 자신이 없다라는 내용인데 답 찾으셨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바로 가파라서가 잘못됐습니다. 이게 기본형은 가파르다죠. 가파르다. 예. 가파르다의 활용형은요, 르 불규칙이기 때문에 뭐 가파, 어, 가파르니, 예, 이렇게 자음에 올 때는, 예, 이렇게 되지만은 또 이게 가파르니 가팔라, 예, 가팔라로 어, 이 어미 활용을 이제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가파라서가 아니라 가팔라서, 예, 이렇게 수정을 하셔야 되죠. 자, 고르다, 이것도 고르다, 고르니, 골라, 골랐다 이렇게 하죠. 또 오르다, 오르니, 올라, 올랐다, 뭐 올라서 좀 더 이렇게 바뀌듯이 가파르다도, 아니, 예, 가파르다도 가파르니, 가팔라, 가팔랐다, 가팔라서 이렇게 변한다는 것. 그리고 고갯길, 이거는 발음 자체가 고갯길 시옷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고갯길 사이시옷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십이 번 열어주세요. 자, 지난 겨울은 정말 살을 에이는 듯한 추위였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 공부 안 하시면 이거 못 찾죠. 답을 열어주시죠. 자, 여기서 그 살을, 예, 살을 에이다가 아니라 살을 애다죠. 살을 애다. 예, 칼로 도려내는 듯한 그런 고통을 느끼는 거죠. 살을 애는 것이고, 에이다를 쓰려면 살이 에이다. 예, 예, 살이 에이는 듯한 추위였다. 예, 이렇게 하든지 살을 애는 듯한 어, 추위였다. 예, 살을 애는, 살을 도려내는 듯한 그러한 고통이죠. 예, 그래서 여기는 예, 애, 에이는을 애는으로, 애는 어의 애자죠. 십삼 번 열어주시죠. 이십 대 주부들을 타깃으로 하여 핑크빛 카펫 장사에 나섰다라는 내용인데, 자, 그래서 자, 누구누구를 타겟으로 합니까? 타깃으로 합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핑크빛, 예, 시옷이 들어가 있고요. 카펫, 카페트 헷갈리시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자, 여기서는 어, 타깃도 아니고 카펫도 아니고, 예, 핑크빛이 잘못됐죠. 자, 핑크빛, 오, 핑크빛 이거 이 빛 순수 한글인데 왜 사이시옷이 왜 들어가면 안 되나요? 자, 여기서는 이 핑크가요, 외래어입니다. 이 외래어가 포함된 글에서는 사이시옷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예, 우리가 한자와 한자 사이에도 사이시옷 안 들어가죠. 여섯 개를 제외하고는 외래어와 함께 만들어진 복합어에도 사이시옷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발음은 핑크빛 하지만은 표기는 핑크빛으로 표기를 하셔야죠. 우리가 아이들이 좋아하는 피자를 파는 데가 피자집이죠. 예, 피자집. 이것도 발음은 피자집 해서 사이시옷 있을 것 같지만은 피자가 외래어이기 때문에 그냥 피자집으로 표기한다는 것도 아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뭐뭐를 목표로 하는 거, 이거 타겟 아니에요. 타겟이 아니라 타깃. 이런 거 뭐 비스킷, 캐비닛, 이런 거 보닛, 이런 거 정확하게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카페트가 아니라 카펫입니다. 우리는 카페트, 카페트 하지만은 자, 카페트가 아니라 카펫. 자, 로보트가 아니라 로봇 하지만은 예, 티벳이 아니라 티베트. 이렇게 서로 엇갈리는 것들. 예, 그 다음에 그리고 우리 신용카드, 예, 크레딧 카드가 아니라 크레디트 카드, 이런 것들도 같이 아울러 공부해 두시면 됩니다. 십사 번 열어주시죠. 자, 목청을 돋구어 육자배기 한 가락을 구성지게 뽑았다. 목청을 돋구어, 도 밑에 디귿을 했죠. 그 다음 육자배기 아이배자로 되어 있습니다. 육자, 육자배기. 자, 어떤 게 답일까요? 답을 열어주시죠. 예, 돋구어가 아니라 돋우어죠. 예, 자, 이, 여러분 돋구다와 돋우다 요거는 쉽게 구분할 수가 있는 게 안경의 도수 있죠. 안경의 도수와 사용될 때는 돋구다입니다. 예. 그 외에는 다 돋우다입니다. 목청을 돋우고 입맛을 돋우고 뭐 화를 돋우고 뭐 전부 다 예, 돋우다고 안경의 도수만 돋구다. 십오 번 열어주시죠. 자, 머리엔 베레모를 쓰고 어깨엔 배낭을 둘러매고 집을 나섰다. 아이냐 어이냐 이 문제 같네요. 그죠? 베레모 둘 다 어이로 돼 있네요. 그 다음에 배낭 아이배로 돼 있고요. 둘러매다 아이매로 돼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무얼 수정을 해야지 될까요? 답을 열어주시죠. 예, 둘러매다가 아이매가 아니라 어이매죠. 자, 가방을요, 이 둘러매는 거, 이 둘러맨, 이 가, 이, 이 여기서 배낭이죠. 배낭, 이 둘러매는 건 뭐냐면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걸치는 거 있죠. 이놈이 둘러매다, 어이매다입니다. 메고, 뭐뭐를 메고 갔다 할 때, 어, 이 아이 매자는요, 이렇게 끈과 끈을 이렇게 매듭을 져갖고 이렇게 묶는 거 있죠. 예, 끈을, 예, 이게 끈 같은 이렇게, 이렇게 서로 이쪽 끝과 저쪽 끝을 이렇게 매듭을 지면서 매는 거. 그런 걸, 그래서 뭐 운동화 끈을 매다 그랬잖아요. 아이 매자잖아요. 근데 어깨나 이런 데다가 이렇게 걸치는 거 있죠. 요거는 어이 매자입니다. 예, 배낭 아이매 맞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 베레모 둘 다 어이 어이입니다. 예, 그렇죠. 그것도 챙겨주시고 십육 번 열어주시죠. 자, 하고 한날 가게, 가게방에 들어누워 동네 조무래기들을 상대로 사탕이나 팔고 있었다. 자, 여기서 자, 가게방. 자, 여기는 사이시옷 없이 가게방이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들어누워 할 때도 그냥 발음 나는 대로 들어누워 이렇게 표기가 돼 있고요. 조무래기 아이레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답 고르셨나요? 답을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는 가게방이 잘못됐죠. 가게방 사이시옷을 넣어야 됩니다. 자, 방은 한자지만 가게는 순 한글이죠. 예, 근데 가게방 발음 자체가 시옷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당연히 가게 방 사이에 사이시옷을 넣어라. 그러면 자취방은 어떻게 되죠? 자취방, 어, 사이시옷 발음 나네, 넣자. 안 됩니다. 왜? 이때는 한자와 한자, 자취 한자고요, 방 한자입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공부하는 공부방은 어떨까요? 공부방입니까? 공부방입니까? 이거 역시도 사이시옷을 넣으면 안 됩니다. 왜? 공부 한자, 방 한자, 한자 한자 사이에는 아니 되는데 가게방, 이거는 가게가 순 한글입니다.
그러면 들어 누워 있다. 이거는 발음 나는 대로 들어 누워 있다. 예, 그렇게 하는 거 맞고요. 조무래기, 예, 아이래자가 맞습니다. 아이들, 조무래기 아이들. 십칠 번 열어주십시오. 그는 하루 종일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되뇌이곤 했다. 이건 이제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아시겠죠? 열어주시죠. 예, 되뇌이곤, 되뇌이 이자를 빼십시오. 그냥 되뇌곤 했다. 예, 되뇌다. 예, 헤매이어, 헤매이곤 했다 아니죠. 이 빼셔야죠. 헤매곤 했다. 자, 오륙도 돌아가는 어, 뭐죠? 뭐, 뭐, 헤매이던 아닙니다. 헤매던. 예, 설레이는 아니고 설레는. 여기에 불필요하게 이가 들어간 것들, 예, 이를 뽑듯이 뽑아 주십시오. 십팔 번 열어주십시오. 자, 가전제품은 예, 스티로폴로 포장해야 망가지지 않아. 그렇죠. 어디 뭐, 어, 우편으로, 예, 택배로 발송할 모양인 것 같은데, 예, 스티로폴 뭐로 수정해야 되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예, 스티로폼입니다. 스티로폼. 근데 왜 이 발음이 스티로폴이라고 많이 발음 날까요? 예, 우리나라에는 이 구개음의 현상 때문에 예, 티읕과 이가 만나면 치읓으로 발음 나죠. 같이, 뭐, 그쵸? 뭐 그런 거 낱낱이, 샅샅이 이렇게 하듯이, 그러다 보니까 스티가 스치로, 예, 구개음의 현상 때문에 그런 잘못된 발음이 나가고요. 스티로폴이 아니라 폼, 예, 스티로폼으로 수정을 합시다. 십구 번 열어주시죠. 그거야 도찌 개, 어, 도찐 개찐이지 뭐. 이건 도찌 개찐 뭐가 잘못됐죠? 어떻게 수정하죠? 답을 열어주시죠. 예, 도찐 개찐, 이거는 독인 개긴, 이거나 저거나 별반 차이가 없다. 오십 보 백 보 이거죠. 도찐 개찐이 아니라 독인 개긴. 이제는 독인 개긴이 하나의 단어로 사전에 올렸죠. 예전에는 도 띄우고 긴 띄우고 개 띄우고 긴, 아주 예, 도, 긴, 개, 긴 뭐 이런 식으로 썼었던 적이 있었는데 자꾸 사전이 바뀌죠. 자, 마지막 이십 번 열어주시죠. 자, 오랜만에 밥을 지어서 그런지 물량이 모자라 고두밥이 되고 말았다. 그래서 오랜만에, 자, 니은 받침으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어, 물량, 예, 물량, 예, 물량이 예, 모자라, 모자라, 모자라 어떻게 맞죠? 그다음에 고두밥입니까? 꼬두밥입니까? 답 찾으셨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자, 여기서도 답은 물량입니다. 여기서 물량은요, 리을의 량이 아니라 그냥 양이죠. 물양. 자, 왜냐면 여기는 물의 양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물의 양. 예. 여기서 양이라는 거는 뭐, 뭐 저런 거 있잖아요. 뭐 이 앞에가 한자일 때는 리을의 량이 되기도 하고, 이게 물, 이게 물의 양일 때는 그냥 물 양이고, 그 다음에 뭐, 뭐 어떤 뭐 물량 공세 어떤 그, 그 뭐 그 어떤 그 이 물질로 뭐 많은 걸로 이제 막 밀어붙이는 그 물량 공세. 그러니까 이게 물양도 있고 물량도 있죠. 의미가 전혀 다르죠. 예, 그렇죠. 우리가 구름양 할 때도 예, 구름 순 한글이죠. 그래서 리을의 양이 아니라 그냥 이응의 양이 붙듯이 물량 할 때 요 물, 이게 한자 물일 때는 리을의 량이 붙지만은 순 한글의 물, 순 한글의 물일 때는 이응의 양이 붙습니다. 그래서 물량이 아니라 물양, 요거는 서로 의미가 전혀 다르다. 그래서 이게 물이 한자의 물인지 한글의 물인지에 따라서 리을의 량이냐 이응의 양이냐 이렇게 잘 구분을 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물의 양을 얘기하기 때문에 물양. 이 양과 량은요, 앞에 한자다 리을의 량, 앞에가 순 우리 고유어나 또는 외래어다 일 때는 이응의 양. 자, 그 다음에 모자라가 아니라 모자라죠. 모자라다가 기본형이죠. 만약 모자르다가 기본형이라면 모자라가 맞겠죠. 그러나 이거는 모자르다가 아니라 모자라다가 기본형이기 때문에 모자라는 안 됩니다. 모자라. 그 다음에 꼬두밥 없습니다. 고두밥이 되죠. 예. 근데 이제 고두밥은 고들고들하기도 하고 꼬들꼬들하기도 하죠. 고들고들하다, 꼬들꼬들하다, 이거는 둘 다 가능한 표현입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